예, 안녕하십니까. 김윤성이고요.
네.
예, 오산에서 왔고 서른여섯입니다.
목소리를 좀만 더 크게
예.
네, 잘 안 들려요.
해주셔야겠습니다. 네.
죄 지으신 거 아니잖아요. 차 훔쳐온 거 아니잖아요.
아, 예. 아, 예.
예, 그냥 손 편하게 하시고, 예.
알겠습니다. 예. 예, 뭐 아시다시피 그랜드 카니발이고요. 예, All New 카니발 나오기 직전에 이 재고차로 엄청 싸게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원래 All New 카니발 사려고 그랬는데 이 시트 보시면 뭐 시트를 그냥 빼가지고 그냥 침대로 다 그냥 만들 수 있고요.
다 하셨네, 시트 개조를.
아,
이 시트를 좀 해놨는데 이거 한 이유는 이 순정 시트가 너무 싼 마이라서요.
아, 싼마이.
쌈마이.
아, 전문 용어죠?
예.
예.
얼마나 들었어요?
시트하고 천장하고 뭐 다 해서 한 팔백 정도 썼어요.
음,
이야.
All New 카니발보다는 조금 비싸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후회가 되긴 하는데,
이미 늦었죠?
예.
<laughs>
근데 또 이게 또 <clears throat> 노 사장님이 눈을 얘기하시는 그 geometry는 괜찮은 것 같아요.
저는 카니발을 타시는 분이 geometry가 좋다라고 말한 경우를 처음 봤습니다. 음.
지금 이 차는 그게 문제가 아닌 것 같아요. 예.
뭐가 문제인가요?
뭐가 문제인가요? 성능이나 좀 이런 거 좀 말씀해 주세요.
아, 성능은 뭐 이 점 이에 백구십칠 마력에 사십오, 사십사 점 오 토크인데요.
정말 궁금합니다.
백구십칠 마력이요?
예, 원래 이백이 마력이잖아요.
그러면 제이 엔진이 아니네요, 이 차도.
알엔진이죠.
단점이 그래서 뭐가 있는데요? 아까 geometry는 좋다 그랬잖아요.
단점은, 예, 그건 그렇고 일단 핸들이 되게 무거워요.
예.
지금 뭐 이 년 됐는데 만 육천 킬로미터밖에 안 탔는데요. 처음에 되게 막 무거워가지고 팔이 아플 정도였어요. 근데 그 기아 오토큐 사장님이 그러더라고요. 좀 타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지금 조금 부드러워졌어요. 이게 그, 예, 그 이유를 지금 정확히도 모르겠어요.
타시다 보니까.
그 오토큐 사장님도 모르겠다고 하시고.
이 차가 지금 본인한테 애물단지입니까? <laughs>
저 차 가져서 한탄하고 계시는데.
아니,
<laughs>
그래서 이,
아니, 말씀하신 게 너무 재밌는 게, 예.
예.
어제 분위기 안 좋고요. 일단 뭐, 뭐, 안 좋아요.
아, 죄송합니다.
일단 차가 싼마이에요. <laughs>
또 안 좋은 점 계속 얘기해 보세요. 그 컨셉으로 가면 좋아요, 되게.
어, 예. 음.
안 좋은 거는 뭐 슈퍼비전도 없고요. 스마트 키 없고, 뭐 통풍 시트 없고, 전자 파킹 없고, 뭐 레인 센서 없고요.
네.
아, 이 차를 왜 산 거야, 그럼?
아니, 원래 옵션에도 없다는 얘기 옛날에.
아, 일단 없는 거 알고도 샀죠. 예.
예.
싼 마이니까. 싸게 해주시니까 그냥 샀고요.
차체가 전반적으로 단단하게 잘 만들어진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에이치지 갖고 있어서 그거랑 비교를 할 수밖에 없는데 그것보다는 좀 물렁하긴 한데 멀미는 안 나요.
네.
승용차는.
본인이 둔한 건 아니죠.
예. 아, 예민하죠. 제가 자동차 동호회 운영진까지 했었는데.
예민해 보여요. 예민해 보여요. 눈빛이 엄청 예민해 보여요.
굉장히 예민하죠.
지금도 짜증이 엄청나 있어 지금.
영업사원하고도
<laughs>
근데 제가 느낀 거로는 이 차의 섀시의 구성은 되게 허술한데, 예, 타고 다니면 아 진짜 이렇게 차를 허술하게 만들어도 되나라고 느낄 정도로 저는 되게 안 좋게 봤었거든요.
예. 아, 굉장히 허술하죠.
에이치지는 원래 댐퍼랑 스프링 자체를 우리나라 사람들이 어른들이 좋아하는 물렁하게 한 거고, 음. 사실 에이치지는 그 캐빈 룸 자체는 그렇게 엉성하진 않거든요. 사실 제가 봤을 때는 에이치지의 섀시 강도가 얘보다는 제가 느끼기에는 한 세네 배는 더 강할 건데 얘는 정말 안 좋았거든요. 근데 본인이 그런 게 없다라고 하니까 본인이 오히려 이런 차에 대해서 좀 덜 둔감하게 느끼는 거 아닌가 하고, 더 신랄하게 아예 그냥 컨셉을 그쪽으로 잡고 비평으로 계속 가보세요.
안 좋죠. 아, 예. 아.
한번 가보는 걸로.
예, 그냥 까대기, 그냥 까대기.
예.
아, 그리고 예.
한번 까보. 이 상태의 컨셉으로 리뷰를 한다 치면 얘 엔진이 어떻고 미션이 어떻고 한번 얘기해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아, 같은 알엔지인데도 친구가 이번에 맥스크루즈 뽑았는데 같은 알엔지인데도 확실히 그 차가 조용하고 이게 좀 시끄럽더라고요.
네.
음.
소리는 비슷한데 뭐 좀 방음을 좀 더 신경 쓴 것 같더라고요, 현대에서.
신형 카니발 혹시 타봤어요, 이번 거?
아, 타봤죠.
어때요?
엔진 진동 어때요? 그 공명음 많이 얘기하는 거 어떻게 느껴요?
그거 뭐 토할 정도죠.
토할 정도. 왜 그런지는 아세요?
네. 그게 제가 그 자동차 명장님 텔레비에 자주 나오잖아요, 티비에.
네.
그분 말씀 들었더니 엔진 받쳐주는 쪽에 뭐 네 개를 미미인가?
박병희 명장님.
네 개를 지탱해줘야 되는데 원가 저감으로 하나를 뺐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것 때문에 뭐 더 진동 공명음이 있지 않나 그렇게 그런 얘기를 저는 들었는데요.
본인이 그 차 샀으면 난리 났겠네요.
저는 사업소 맨날 가죠.
완전 <laughs> 죽었겠네.
에이에스 받는 게 취미고요.
에이스 받는 게 집에.
아이에스 받는 게 취미예요?
기아에서 이제 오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아, 요주의 인물이네, 요주의 인물.
네.
그러면 지금 나온 이 최신형 카니발보다 이 차가 좀 더 나은 편인가요? 본인이 봤을 때?
나은 점은 한 가지 있죠. All New 카니발은 본넷 쇼바가 없어요. 근데 이건 본넷 쇼바는 있더라고요.
본넷을 뭐 얼마나 자주 연다고요? <laughs>
정말 일 년에, 일 년에 몇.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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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유압쇼바?
네.
아, 근데 자동차 동호회고 뭐 차 이 정도면 수시로 열 수도 있겠어요.
네.
예.
운전 좀 세게 하는 스타일이에요?
아, 세게 하죠. 가족 혼자, 아, 혼자 탈 때 좀 밟고요.
이 차 가지고?
가족들 태우면 못 밟고요.
못 밟는 거지, 안 밟는 게 아니라, 그죠?
근데 아, 제가 또 좀 스트레스 받는 직업이라 이걸로
어,
직업이 뭐예요?
스트레스를 풀고 그래요.
직업이 뭐예요?
아, 지금 대형 화물차 하고 있어가지고.
물어봐도 되나?
아, 대형 화물차.
예.
아,
그거 타다 이거 타면 진짜 스트레스가 풀리고 에이치지도 번갈아 타면서 하니까 차로 스트레스를 풀죠, 저는.
아, 맞아요.
어.
대형차 하시는 분들 스트레스 진짜 많을 것 같아요.
예. 인생이 차죠, 저는.
네.
예.
리뷰어가 하고 싶어요?
예, 예.
왜요?
그냥, 그냥요.
아, 자, 친구들도 차를 살 때 영업사원한테 그냥 계산만 하지 설명 제가 다 해줬거든요.
네.
그런 것처럼 뭐 남들한테 그렇게 차 설명도 해주고 하고.
차 못 팔 것 같은데 저렇게 저렇게 리뷰하면 <laughs> 누가 차 사요?
친구도 뭐 영업사원한테 설명 들은 게 없대요. 다 저한테 들었다고 하더라고요.
리뷰어가 아니라 자동차 판매직으로 가셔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아, 뭐 파...
영업직으로?
아, 그것도 했었는데 그건 적, 적성에 안 맞더라고요.
고객들이 굉장히 불편하실 것 같아요.
예.
이거는 뭐 여담이지만 딜러를 하신다면 제가 고객이라면 <laughs> 생각, 생각을 할 것 같아요. 아니 이 딜러는 왜 이렇게 띠껍지? <laughs> 내가 뭐 잘못했나? <laughs> 근데 캐릭터가 있어서 예, 그게 뭐 캐릭터라고 하, 뭐 보, 보, 본래 스타일이시죠 그게?
예. 아, 근데 차는 좋아하는데 그렇게 남들한테 그런 설득하는 건 좀 자신이 없더라고요.
어.
더 설명하시고 싶은 거 있어요?
아, 뭐, 아, 예.
충분히 저희한테 어필은 된 것 같은데.
이 차 지금, 예, 단종됐으니까 중고로 사실 분은 뭐 싼 마이로 이걸 사셔도 저는 예, 추천드릴 것 같아요. 올뉴 카니발은 음. 아직 좀 개선할 게 많고, 예, 캠핑하기도 올뉴 카니발보다 더 실용성이 있고요.
아. 아. 맞아. 캠핑하시는 분들 또 많이 사죠 카니발을.
예, 올뉴 카니발보다 트렁크는 더 넓게 쓸 수가 있거든요.
음.
기아에서 이 차량 구 년 동안 팔았죠.
그렇죠.
되게 오래 팔았죠.
예.
카니발 개발할 때 현대하고 마찰 때문에 이 개발이 늦어졌었거든요. 원래는 칠, 팔 년 주기로 우리나라 차가 나오는데 얘가 한 일 년 삼 개월 정도 더 오래 생산을 했거든요.
그렇죠. 예.
근데 그만큼 뭐 사람들이 사줬으니까.
네, 솔직히 저도 오래 탈 생각은 없습니다.
자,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오래 탈 생각이 없습니다.
아, 저는, 저는 굉장히 애매해요. 애매해요. 저기 한민관 씨부터 해주세요.
네, 막내부터.
좀 애매해.
네.
아, 저요? 아, 저는 어, 나름대로 자동차에 대한 지식, 자기만의 철학도 있고 지식도 있고 <clears throat> 뭐 시원시원하게 리뷰는 마찬, 마찬가지였어요.
어.
남의 눈치 안 보고 시원시원하게 이, 이, 말할 수 있는 저는 그런 자신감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물론 보는 사람의 시각에 따라서 우리 또 김윤성 씨의 스타일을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분들의 나름대로의 캐릭터라고 생각을 해요.
아, 예.
요즘 리뷰를 볼 때도 그 사람의 캐릭터를 볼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저는 김윤성 씨 나쁘진 않다고 봐요. 나름대로 또 지식도 있고 하니까 저는 합격 드릴게요.
아, 고맙습니다.
예.
선생님은요?
저도 합격 드릴게요.
저도 합격입니다. 그 김용선 씨는 제가 봤을 때 리뷰를 할 때 아, 약간 불리한 게 차 안에서 아마 카메라 앵글을 잡게 되면 굉장히 비호감으로 나올 거예요.
예.
그 예, 스타일 자체가 비주얼이 좋지는 않으세요.
아, 예.
근데 어, 리뷰를 할 때 사실 차 안에서 하는 것도 많은데 그 제가 봤을 때는 김윤성 씨는 딱 캐릭터가 있어요. 그 자세로 차 세워놓고 그렇게 문 열어놓고 껄렁껄렁하게 하는 컨셉이 되게 잘 먹힐 것 같아요.
저 직접 같이 보면서 운전하면서 그렇게 하는 걸 좋아하지, 이렇게 서서 그냥 얘기만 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
아니요, 운전하고 나서 내려서 이렇게 발로 툭툭툭 차 차면서 되게 건방지게, 예, 그렇게 하면은
예, 예. 아, 예. 예, 그 편하게 하고 싶습니다. 예.
이거 쌈마이에요.
도, 독보적인 캐릭터를 갖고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굉장히 독보적인 캐릭터 같아요. 지금 오늘 나왔던 모든 그 참가자들 중에 계속 저희 셋이 얘기하는 게 하, 이렇다 할 만한 개성이 사실 뭐 잘한 분도 있고 공부해오고 열심히 하신 분 되게 많은데 우리가 느끼기에 아 진짜 캐릭터가 없다라고 했는데 가장 독보적인 지금 캐릭터를 보여줬어요.
아. 아, 고맙습니다.
말투나 이런 시시껄렁하고.
고맙습니다.
왜냐면 어떻게 보면 되게 건방지고 예의 없고 싸가지 없다라고 악플도 되게 많이 달릴 것 같은데 악플도 되게 노이즈 마케팅으로 좋아요.
솔직히 말씀.
그래서 이제 우리 셋이서 다 합격이라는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이제 본인이 멘토를 정해줘야 돼요.
아,
그러면 어떤 멘토하고 같이 리뷰를 진행하면 좋을지를 본인이 지금 결정해 주시면 됩니다.
아, 저는 뭐 당연히 노사장님이죠.
고맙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어, 브이, 브이. 어, 이렇게 찍겠다죠.
네, 저는 이제 강원도 원주에서 온 스물다섯 살 유성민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시작해주세요!
예, <laughs> 먼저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은 이제 르노 삼성에서 나온 그 에스엠 오이공 브이 차량입니다. 어, 먼저 제원을 말씀드리자면 자면, 어, 이제 이거 육 기통 모델의 이천 씨씨 모델입니다. 특이하게 앞 서스펜션은 이제 맥퍼슨 스트럿 형식이고 뒤는 이제 torsion beam입니다. 그래서 주행할 때 좀 고속에서 어, 약간 좀 흔들림이 있고 막 승차감도 안 좋고 약간 그렇습니다. 제가 이, 이 차를 한 삼 년 정도 운행했고 이제 키로수로는 오만 정도 운행했습니다.
일찍부터 운전을 했네요.
예, 네, 오 년 정도 됐습니다.
스물다섯 살이신데.
운전.
첫 차가 뭐였어요?
첫 차는 이 동일 모델인데 그 차는 사 기통 오이공 모델이었습니다. 고속에서 주행을 해보면 약간 깔린다는 느낌이 있습니다. 이게 옛날 차와는 다르게 음,
옛날 차와는 다르게가 아니라 이게 옛날 차죠.
이거, 이거, 이게 옛날 차인데?
예, 옛날 차죠. 옛날 차인데
옛날 차라 하면 그냥 포니 이런 거 말씀하시는 건가요?
예, 요새, 요새 나오는 차와 다른 점은
네.
예.
이제 그 주행을 해보면은
별 차이 없어요?
네, 별 차이 없죠. 제가 요새 <laughs> 시승을 새로 차, 차를 사고 싶어가지고 시승을 자주 다니는데 딱히 저, 저는
네.
아, 요즘 나오는 차랑 이 차랑 다른 게 없다?
네, 네, 저는 차이를 모르겠는데 공이 년식에 지금 네,
이 몇 년식에 몇 킬로예요, 현재 주행거리가? 공이 년식?
그 소위 말하는 눈물 전모, 전모델이죠?
네, 눈물 전 모델입니다. <laughs> 공사 년식 지금 이십칠만 오천 정도 탔습니다.
공이 년식에 몇 킬로예요? 이십칠만.
네,
어, 거의 뭐 생엔진이네.
네.
근데 요즘 차들 시승하러 다녀보면 별 차이를 못 느끼겠어요?
가장 최근에 한 게 에스엠식스인데 딱딱함과 동시에 방지턱을 이 차와 동일한 속도로 넘었을 때 약 단단하다 보니 쿵쾅거린다는 느낌이 있었고,
네.
그 차는 단단하고 이 차는 꿀렁?
네, 그냥, 그냥 이렇게 <laughs> 네, 그런 느낌이 있었습니다.
예.
아, 끝이에요?
그 딱 <laughs> 아, 질문을 좀
아, 리뷰 끝이에요? 네?
네? 아, 질문하기 싫어요.
질문을
빨리 해봐요.
질문해달라고? <laughs> 아니, 리뷰, 리뷰 하러 왔잖아요, 리뷰.
차에 대해서. 예. 우리가 뭐 면, 면접 보러 온 거 아니잖아.
어, 여기 카메라 있다 생각하고 그냥 혼자 하시면 돼요.
예.
주행하는 단점으로는 이 차, 삼성 차는 고, 그 고질병이란 게 많, 많다고 들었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아까도 시동 들어올 때 보시면은 들어보시면은 체인 소리가 찰찰찰찰 거리면서 납니다. 이게 이게 뭐 tensioner가 문제가 있는지 그게 고질병이라고 하는데 그런 문제가 있고, 어, 주행할 때 출발할 때 일 단에서 이 단과 사이에 미션 충격이 있고, 그 다음에 약간 풀악셀을 때려보면은 팔십까지는 잘 올라가다가 이제 팔십부터 이제 미션 삼 단이 들어가는데 그때부터 약간 허당을 친다는 느낌이, 미션 슬립이 일어난다 해야 되나? 그런 느낌이 약간 있습니다. 이 차는.
사실 리뷰는 어, 나이를 언급을 안 하기가 참 애매해요.
네, 맞습니다.
왜냐하면 경력과 연륜과 어, 풍부한 경험치가 되게 필요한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네. 네.
근데 저는 사실 이 차를 딱 들어올 때 제일 먼저 에, 차종을 봤을 때 오이공 브이잖아요.
네.
그러면 아까도 얘기하셨을 때 이 차 전에 첫 모델이 오이공 사기통이라고 했으면 적어도 이 차를 리뷰하려고 갖고 왔었으면 이천 씨씨에 육 기통 엔진을 쓰는 게 우리나라에 흔치가 않아요.
네. 네, 맞아요.
일본에는 그런 모델이 좀 있는데, 그리고 이 차 같은 경우는 일본의 어떤 회사를 브랜드로 베이스를 깔고 있는지는 아시죠?
네, 네, 닛산 맥시마 설명을 드리려는데 이게 정리가 안 되더군요.
아, 정리가 안 돼서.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그런 부분도 살짝 베이스에 깔리면서 그 사기통이랑 다르게 육 기통을 접목했을 때 그 부드러운, 육 기통 엔진이 사실 사기통보다 부드러운 건 사실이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얘는 텐션 벨트도 양쪽으로 두 개가 빠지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텐션 그 타이밍 체인에 이제 텐션 소리가 나는 건데, 그거는 이 차를 타는 분들은 아마 대부분 알 거라고요. 그리고 이 차는 이천오백 씨씨의 오이오 브이하고도 중량 차이가 그렇게 많이 나진 않아요.
네.
그래서 사실 이 급에서는 과거에 이런 차들은 섀시 무게가 그렇게 많이 나가지 않았었어요. 그 당시에 안전 규제는 지금보다 되게 미약했기 때문에 섀시 안전도가 많이 떨어져서 차도 가벼웠는데, 그래서 밸런스가 되게 안 좋았어요. 안 좋고 옛날 차인데도 불구하고 육 기통 엔진인데도 torsion beam의 서스펜션을 갖고 있었고, 그래서 사실 이 차는 어, 에스엠의 이, 이때 나왔던 차들 중에 리뷰할 게 되게 많은 차예요.
네.
그러니까 리뷰를 해야 될 요목조목한 사항들이 되게 많은 차예요. 그래서 나는 아, 이 젊은 친구가 이런 차를 탄다라고 해서 되게 많이 얘기를 할 줄 알았는데 너무 간략해서 좀 약간 황당했고요.
네.
아, 오랜 시간 동안 기다리면서 지친 것도 있었겠지만 그래도 이게 기회가 막 흔히 매달 매달 오는 것도 아닌데 사실 좀 더 준비를 해서 나왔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젊은 친구가 이런 차를 타는 거면 상당히 과-, 차에 관심이 있는 건데 되게 그런 부분이 아쉽네요.
네. 네.
음.
어떻게 하시겠어요?
한 가지, 한 가지 저는 좀 약간 좀 아쉬웠던 건 뭐냐면, 까지 뭐 엔진, 마, 맞는 말씀이 그 엔진에 대해서 이야기거리도 정말 많은데 뭐, 아, 못한 게 좀 아쉽고, 그리고 처음에 에스엠식스도 시승차 타봤다고 하셨잖아요.
네. 네.
그 이야기 나올 때, 아, 에스엠식스는 뭐가 바뀌었는데 이 차랑 별 차이 없어요. 아니 뭐 이렇게 뭐 신랄하게 마음에 안 드는 점을 이야기하던가. 저는 좀 그래줄 줄 알았는데 그냥 아, 별 차이 없어요. 끝.
음.
어, 시청자가 그런 걸 보려고 클릭은 하진 않잖아요. 예, 그리고 정말, 정말 맞는 말씀이 아직까지는 나이가 어리기 때문에 시청자로 하여금 솔직히 말해서 믿음을 못 주는 거죠.
네, 맞, 맞죠.
뭐 차도 이것밖에 안 타봤고 정말 차를 좀 이것저것 많이 타보시면서 이 차 저 차 좀 많이 앞으로 좀 느끼셨으면 좋겠어요.
네.
예, 탈락입니다.
네. 네.
음. 저도 <laughs> 저도 아, 이 뭐 나이를 떠나서 저는 나이는 상관없다고 생각하는데 나는 어떻게 보면 이게 뭐지? 뭐라 이거 뭐라 그러죠?
오디션.
오디션이잖아요.
네.
누군가한테 선택을 받아야 되고 판단을 받아야 되는 사람인데 그런 컨셉이 정확하지 않는, 본인이 지식이 많고 작고 이 차에 대해서 뭘 하는 다 떠나서 그냥 뭔가 나만의 컨셉 있었으면 좋겠다. 나는 그 생각밖에 안 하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유성민 군 같은 경우는 컨셉이 없어요.
네, 네.
오, 오디션 보러 와놓고 우리 보고 질문을 해달라고 하니 <laughs> 그래서 준비가 좀 많이 덜 되지 않았나. 그래서 다음 기회로. 아니 아니
카무처럼.
네, 이제
네.
근데 진짜 요즘 나오는 요즘 나오는 차랑 이 차랑
곧 바꾸고 싶어서. 아, 제가 느끼기에는.
아, 그렇죠. 아, 본인 자기 생각이 있어야
네,
와, 나 진짜 웃겨.
되는 거예요. 맞아요.
소렌토도 해보고 다 신차는 다
그럴 수 있습니다.
예,
시승해봤는데.
예, 리뷰는 어차피 주관적인
맞아요.
네.
예.
거니까 그럴 수 있습니다.
네, 수고하셨어요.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어요. 아, 드디어 뭐 나오네요. 뭐 케이 세븐. 어, 요즘, 어, 괜찮은데?
참 이뻐, 이뻐 뭔가 좀 심심해 보이긴 해도 뭔가 좀
응.
제가 이거랑 말리부 투랑 한다니까.
아, 괜찮.
이러면 괜찮아요. 음.
어, 난,
아니면 이거랑 말리부 투랑 에스엠
네. 어, 나 채널에 석동빈 기자님 오시네.
<laughs> 나도
안녕하세요. 인천에서 온 서른아홉 살 조양상이라고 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네.
직업이 뭐세요, 항상 씨?
어, 여러 가지 사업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주력으로 하는 사업은 피부관리실.
여러 가지 사업.
아,
<laughs> 아, 이제 뭐 퇴폐 그런 건 아니고.
허를 찌르 허를 찌르는.
<laughs> 네.
석동빈 기자님 플러스 정형돈 선배가 약간 들어있네요.
좀 살이 쪄가지고. 어. 아, 오늘 리뷰할 차량은 기아의 All New 케이 세븐입니다. 어, 언제부터 기아 자동차에서는 어, 음, 이름을 붙이지 않고 K 시리즈라는 이름으로 차를 판매하기 시작했어요. 그 첫 번째 모델이, 어, 케이 세븐입니다. 이천구 년에 출시돼가지고 지금까지, 어, 요번에 올 칠 년 만에 풀 체인지된 모델입니다. 어, 이렇게 이제 외관을 좀 살펴보면 All New라는 이름을 붙였듯이, 어, 전체적으로 다 바뀐, 바뀐 디자인이에요. 보시면은 지금 가장 기아에서 강조하고 있는 부분이 여기 이제 그릴입니다. 어, K 시리즈 부분에서 가장 뭐 그, 저 디자이너가 강조하고 있는 부분에 있어서 호랑이 코 모양을 한 뭐 그릴인데, 이렇게, 이렇게 음각으로 지금 디자인을 했습니다. 이 음각으로 된 디자인은 제가 뭐 살아오면서 한 번도 본 적이 없거든요. 근데 지금 이렇게 딱 봐도 어 그렇게 뭐 개인적인 생각에는 그렇게 나쁘지 않고 뭐 이뻐 보입니다. 이 헤드램프도 지금 여기 Z로 이렇게 포인트를 줘가지고 이제 좀 뭔가 강조하고 있고, 데일, 뭐 데이라이트라고 하죠. 이제 주간에도 이렇게 밝게 불이 돌아와야 된다는 뭐 그런 어 저기 램프인데, 지금 근데 한 가지 아쉬운 점은
네.
네, 들어왔어요.
들어오면 여기 자세히 보면 면발광이라고 하는데 점들이 이렇게 좀 보입니다.
네.
그러니까 좀 고급 소재를 썼으면 좀 약간 부드럽게 포인트가 줬을 텐데, 이게 이제 좀 제가 보기에는 소재 자체가, 플라스틱 소재 자체가 좀 싼 걸 쓴 게 아닌가 싶기도 하고요. 그리고 실제로 세차를 해보면 이 테, 테두리 부분에 물이 찹니다.
아, 스키 찬다.
예, 습기가 차죠. 근데 그게 기아자동차 측에서는 어, 불량이 아니다. 왜냐하면 안쪽으로 습기가 차야지 불량이지 겉에 쪽으로 차면 불량이 아니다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사실상 뭐, 음, 뭐 인정을 해요. 왜냐하면 안쪽에 이제 들어오면 이제 기능상 문제가 생기겠지만 겉에 또 마르거든요. 이제 그래서 뭐 그거는 그냥 넘어갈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지금, 어, 지금 팔 단 미션이 들어 있습니다. 전륜 뭐 국내 최초라고 얘기하는 뭐 팔 단 미션이 들어 있는데, 어, 예, 근데 왜 이제 국내 최초냐?
국내 최초가 맞아요?
여기서 아이러니하죠. 현대기아에서 우리나라 차량 하면은 현대기아에서만 개발해요. 그러니까 뭐 모든 출시하면 뭐 국내 최초인 거 최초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국내 현대기아 라인업 중에서 얘가 처음이죠.
처음이죠.
팔 단.
네, 팔 단. 전륜 구동, 이제 후륜은 있었어요. 근데 이제 전륜은 처음이고요. 그리고 요즘 추세가, 어, 엔진 사이즈를 downsizing 하는 추세인데, 이 차량은 삼 점 영을 빼버리고 삼 점 삼을, 이 점 사하고 삼 점 삼을 넣고 있거든요. 근데 왜 그런가 또 생각을 해봤더니 이 점 사에는 팔 단 미션이 안 들어가요. 그러니까 이 점 이 디젤하고 삼 점 삼에만 이제 팔 단 미션이 들어가는데, 팔 단 미션을 움직이려면 그만한 힘이 필요할 것 같아요. 실제로 타보면 지금, 어, 이씨유도 그렇고 티씨유도 그렇고 지금 이것 또한 국내에서 요번에 새로 개발돼가지고 국내 제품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솔직히 말하면 지금 주행을 해보면 미션 슬립도 심하고 충격도 심합니다. 근데 그게 이제, 음, 이제 이런 얘기가 있어요. 왜 국내에는 왜 굳이 팔 단 미션이 필요하냐, 육 단 미션도 충분하지 않을까 라는 얘기들이 많거든요. 근데 저도 거기에 약간 공감하는 부분, 타보니까 공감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국내에서는 시내 주행을 해보면 가다서다를 반복해야 되고, 그리고 요철도 많고, 그렇기 때문에 이게 저속에서는 굉장히 많이 튕깁니다. 이게 갑자기 쿵 거리고 또 출발할 때도 쿵 거리고 쿵쿵 거리고 그런 느낌이 이제 느껴지거든요. 그런데 약간 불만족스러운 부분이 있어요. 만약에 티씨유나 이씨유 이제 소프트웨어적인 문제로 인해서 그것이 이제 해결된다면 좋겠지만, 이 상태에서 계속 차가 출시된다 그러면 뭐 무-, 뭔가 말이 나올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뭐 지금 아무래도 전체적인 디자인이나 이런 것들이 이쁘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그랜, 지금, 지금 에이치지 같은 경우는 이기고 있지만 이제 아이지가 나오고 좀 뭔가 또, 어, 경쟁사에서도 뭔가 풀 체인지된 모델이 나오면, 어, 좀 계속 또 이 등을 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도 듭니다. 독색은 더, 예.
근데 궁금한 게 육 단 미션과 팔 단 미션의 차이가 뭐 저속에서 뭐 쿵쿵 이렇게 뭐 기어비가 안 맞다 뭐 그런 말씀이신가요?
네. 네. 예, 이제 만약, 왜냐면, 예, 이제, 이제 팔 단 미션을 쓰는 이유는 연비에 또 적용, 도-, 도움이 되고, 또 이제 장, 뭐, 고속주행이나 약간 좀 그런 부분에서 뭐 팔 단 미션이라고 하면 좀 부드러운 성능을 낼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게 아직 이제, 이제 정착하는 단계여서 그럴 수도 있으나, 이게 약간 육 단의 길들, 느낌이 이제 육 단에 길들여졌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고요.
그래서 팔 단 미션을 쓴 거다라고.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으나 지금 현재까지는 팔 단 미션은 좀 오버, 예, 오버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오버 스펙이다.
그리고
조향상 씨는 왜 더 리뷰어에 응모를 하셨나요?
이게 자동차를 또 특히나 기계 중에 자동차를 또 좋아하고 또 이렇게 막 얘기하는 걸 좋아해서 뭐 서로 뭐, 뭐 이건 저렇고 저건 저렇고 하는 얘기를 또 좋아해서 리뷰를 계속 보다 뭐 이런 프로그램을 많이 보다가 어, 내가 하고 싶은 얘기를 좀 하고 싶다.
본인이 하면 더 잘할 것 같아요?
아, 아니, 아, 잘할 거다기보다는 나도 하고 싶은 얘기를 좀 하고 싶다.
네. 어.
라는 그런 거 때문에
어, 이 차를 타기 전에 혹시 탔던 차들을 대충 뭐
대충 첫 차는 다마스였어요. 예, 다마스.
음.
쭉 한번 읊어보세요.
예, 다마스, 다마스였고요.
지금 시간이 별로 없으니까. 네.
그 다음에 갤로퍼. 그 다음에 타던 차가 잠깐 레조를 탔었고요. 그 다음에 티지를 좀 큰 돈 주고 좀 탔었고요. 그 다음에 에이치지를 탔었고요. 그 다음에 이 차를 탔습니다.
그러면 이 차의 섀시의 베이스가 어느 차인지는 아세요?
음. 제가 느끼기에는 지금 오십일 퍼센트를 자꾸 요즘에 기아 현대에서 강조를 한단 말이죠. 오십일 퍼센트의 초장력 강판을. 근데 사실 실제로 타보니까 개선이 많이 됐어요. 예전에 에이치지는, 에이치지를 타보면 정말 이게 샤시가 무르다는 게 느껴지는 게 왜 그러냐면 이 안에 있는 내장재들이 이제 샤시가 무르다 보니까 요철 구간을 넘어갈 때 이게 같이 부딪히는 이런 잡소리가 나요. 타면 타면 탈수록 더 심해지는 그런 게 느껴지거든요. 근데 실제로 지금 이 차량이 새 차여서 그럴 수도 있으나 그런 강성이 높아져서 약간 그런 부분이 단단한 느낌이 들어요. 그러니까 서스펜션이 단단해져 가지고 그런 느낌이 든다기보다는 샤시 자체가 단단해 가지고 아, 이게 진짜, 어, 잡소리가 좀 덜 나는구나 라는 게 느껴지는 게
자, 이 차의 직접적인 경쟁차는 사실 그랜저죠.
네.
현대는 그랜저의 그 생산 방식이 있어서 아, 베타 테스터를 케이 세븐을 가지고 많이 해요. 그래서 사실 지금 이 차에 적용된 섀시가 앞으로 나올 그랜저에 들어갈 섀시인데 문제점을 보완하고자 이 차를 먼저 출시한 걸 저는 얼핏 정보 수집을 했고, 그래서 팔 단 미션도 그래서 이 차에 먼저 들어간 거예요.
예. 예, 동감합니다. 예. 동감합니다. 예. 아, 별 말씀.
참 이 차종은 사실 굉장히 할 말이 많은 차거든요.
많아요. 저도 지금 짧게 한 겁니다.
예, 되게,
시간이 부족한 거죠.
예, 짧게 한 겁니다.
예.
예.
되게 많은 차종인데 이렇게 아쉽게 끝나는 게 참 저도 안타깝고.
예. 네. 예.
그러면 우리 갈 테니까 두 분이서 한번 해.
응.
밤새도록.
본인은 그러면 리뷰를 취미로서 아니면 또는 어떤 그렇게 자신이 하고 싶었던 얘기를 영상을 통해서 많이 하고 싶은 거예요?
네. 네. 예, 저는 저기 외제차는 솔직히 관심 별로 없어요. 저는 그냥 국산차. 왜냐면 실제적으로 꿈꿀 수 있는 이제 차, 이제 주머니에 얼마가 있는데 내가 진짜 살 수 있는 차를 그런 사람들한테, 예, 예.
현실적인. 음.
그래서 좀 국산차를 위주로 좀 리뷰를 하고 싶다는 생각이 많이 들고요. 이제 이거는 이제 여담인데 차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여자도 더 좋아하거든요. <laughs> 그래서 노사장님 영상을 보면서 또 많이 또
여자를 얼마나 좋아하는 거예요?
아니 도대체 얼마나 좋아하길래 온 동네 사람들이 다 알아.
아, 나 이해를 못하겠.
<laughs> 아, 아, 예.
저 여자 많아요.
저도 뭐 피부관리실 하고 있고, 네.
네.
<laughs> 아예 없어요, 요즘.
그 요점이 뭐예요 지금?
<laughs> 네, 차를 좋아해서 뭐 그런
아니 어떻게 하시겠어요?
아, 노사장님하고 잘 맞으시길래 저,
리뷰를 하고 있습니다.
아니 어떻게 하시겠어요?
저는 차 타고 뭐 컨셉 정확하게 하는데 저랑은 조금 안 맞는 것 같고 노사장님하고 잘 맞는 것 같아요.
민관 씨는?
저도 김무 선생님과 똑같은 마음입니다.
음. <laughs>
저보다는 노 사장님이 예, 뭐 결정을 해주셔서 예.
아, 그렇죠.
근데 정말 오늘 제가 뭐 몇 분 안 봤지만 몇, 오늘 본 분들 중에서 정말 뭐 top five 안에 들 정도로 자료 수입과 뭐 이런 걸 정말 많이 해오신 것 같아요.
예. 네. 아유, 고맙습니다. 아유, 별 말씀. 예.
그리고 한 가지만 저기 의견을 드린다면 좀, 너, 좀 너무 급하게 하시려고 하다 보니까 호흡을 조금씩 천천히 여유를 가지고 할 수 있는 게 예, 됐으면 좋겠어요.
예, 예, 예. 예, 예, 예. 호흡을 좀. 예, 감사합니다.
아, 두 분은 그럼 안 하신 거고, 저는 일단 행사 씨를 합격을 하고요. 근데 제가 아마 멘티를 한 여덟 명을 갖게 될 텐데 오바가 되면 또 다시 또 처질 수도 있어요.
네. 예.
그때 가서 또 어떻게 될지 몰라요. 일단 오늘은 오랫동안 기다리신 거에 대한 보답도 있고요.
음.
감사합니다.
그리고 또 이 차는 어, 중점적으로 리뷰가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음, 차가 주는 그 어드밴티지도 좀 있어요, 본인한테.
아, 예.
왜 남자는 남자의 명함이잖아요.
고맙습니다. 예.
그러니까 리뷰를 또 같이 진행해야 될 때 중요한 포인트가 되는 차량이기 때문에 그런 것도 있어서 아무튼 합격 축하드립니다.
예. 아, 예.
아,
축하드려요.
고맙습니다.
축하드려요.
네.
아, 고생하셨어요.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